여긴 우리 거리야.
급식 좀 많이 먹었나 본데.
너 급식 때 뭐 나오는데?
볶음면 나와 너네?
스파게티 몰라?
너네 뽀로로 케이크 나와? 유타, 내 뽀로로 케이크 가져가지 마. 제발 항상.
나 아니야.
나 사물함에 넣어놨어.
나 아니라고.
3, 4가 중요해요, 선배님.
3, 4, SM, JYP.
아, 그렇죠.
빅히트.
아, 역시 시류를 아시네요.
저희는 지금 둘이 이렇게 왔지만 여러분은 꼭 남자친구.
뭐야, 갑자기 뭐야?
필사의 심쿵 팁.
도영이가 정말 잘해요. 이런 거는 근데 도영이 별명이 뭔지 아세요? 도쿵이라고.
뭐야, 왜 만들어?
기도키 쿵쿵 기도키 쿵쿵. 그래서
아 진짜
우리 드림 친구들 정말 너무 예뻐요.
아 뭐야?
야, 언제 토마토로 변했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네, 육회 비빔밥에도 고추장 비벼요?
누구한테 물어봐. 다 외국인이.
다 외국인.
다 외국인인데.
맞아요.
아, 미안.
하! 아, 미안!
네, 나만의 체조를.
체조를 해주세요.
준비됐어요?
아, 전 됐죠.
풀어드릴게요, 제가.
Drop the beat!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쭉쭉 내려가. 미쳤어.
이거 뭐죠?
너무 좋아. 정국 씨 너무 좋아. 더 격하게, 더 격하게. 쭉쭉 내려간다. 너무 좋아. 좀 더, 좀 더.
이제 막 성인이 되는 형들을 지켜보면서 아 정말 허풍만 느는구나 생각했었는데
역시 공항 와서 라면 먹어야지.
얼큰해. 얼굴 크네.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오늘은 6월 14일 우리 멤버 문태일의 생일인데요. 태일이 형.
지금까지 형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태일이 형 진짜 그 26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birthday, I love you. 그리고 형 덕분에 저는 행복해요.
Happy birthday 하고 너무 행복하자.
자, 형도 남겨요.
또 입으시지? 저는 왜 여기서 찍으시는 거야?
이렇게 찍고 나서 이 뒤에 이제 포토샵.
네. 아, 포토샵.
Yeah. Like 얼굴 나와 and 뒤에 싹 다 날려.
싹 다 날려. 야야야.
Do you know what I mean?
Yeah, okay, get out of this.
Oh yeah, thank you.
Get rid of it. Yeah.
Yeah.
화이팅!
잘해봐. 은뻥이야.
보면서 배워.
파이팅!
가든지.
은뻥이야.
할 거야. 고마워.
는 개뿔.
다치지만 마.
어필하면 돼요? 네, 이름이 영도였나? 네.
영도. 영도. 자, 우리가 이겼다.
Wait, so what was yours?
그러면은 니네 팀 이름이 뭐야? 연도. 그럼 영도 팀 승리!
영, 영 하면 도로 끝내자. 하나, 둘, 영!
영! 도!
잊으려 하였으나 너를 잊지 못하였다.
바로 감상하시기 전에 광고 먼저 보고 오시죠.
60초에 공개됩니다. 여러분, 본방사수.
자, 이제 재민 가요.
재민이가 해찬이를 흉내내는 거지.
아, 뭘 그렇게 열심히 해? 어? 아, 뭘 그렇게 열심히 해? 어?
아! 누구야? 해찬 씨. 해찬 씨. 해찬 씨. 해찬 씨.
아. 해찬이에요?
와, 할 말이 없어요. 아, 불이 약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해찬이야.
이 7개를 끓이기엔 저 삼겹살 굽고 있는데 구워야 될 판이야.
Yes! Yes! 아, 너무 찝찝했어.
오케이. 와우! 와우!
뭐 최근에 뭐 취미라도. 네.
요즘 영화를 보고 있어요.
어떤 영화 봤어요?
그거는 비밀이긴 한데.
뭐야, 야한 거 봤구나.
아야.
와.
아, 잠깐 신흥 강자가 나타나.
잠깐만. 괜찮은데?
4월 24일부터 시작하는 NCT 127 월드 투어. 북미 투어. 뭐야? 왜 이래? What happened? Hey. Hey.
What happened?
Hey. Are you crazy?
영미, 영미.
Ready?
알려줄게, 응용하는 방법. 그리고 진짜 잘못했으면 对不起我错了. 그리고 잘못했어 어쩌라고는 对不起我错了.
식스센스 최고의 반전이네요.
간다. 오해하실 수도 있어. NCT Dream the Love. 이거랑 NCT Dream is Love 엄청 달라.
아, 캐나다.
캐나다.
설마? Thanks.
진짜 이건 캐나다 진짜.
캐나다.
방에 같이 있었는데 이 재민이가 저를 깨워줬는데 대부분 약간 형 일어나 이렇게 하는데 오빠 오빠.
我想到了，从回去。Magic.
All night long.
왜 그랬어?
가만 있어. 엄마 말 들어.
你在加油！你在加油！你不能加油啊！
12个字，
12，12，
12个字，
12个字，有12个字。
你啊，12个字，对，
12个字，哇哇哇！
잔이 형이 도영이 형 포즈 따라하는 거 너무 웃겼다. 이거였어.
아, 그거야? 아, 이거구나.
해찬이 해찬이. 해찬 그거 보여줘.
와.
아주 오프닝 퍼포먼스가 괜찮아.
와우.